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14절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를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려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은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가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알고 그 후로 당신이 누구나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예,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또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그 메시지를 저희들 이제 3주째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론 결혼 예식이 있고 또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도 따로 있겠습니다. 지금은 오늘 이 본문에 충실해서 우리가 부활이 무엇이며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나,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나, 이렇게 이 메시지에 집중해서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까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찾아가셨던 그 장면입니다. 제자들이 일곱이서 그들이 그 전에 생계를 이었던 그 갈릴리 바다, 오늘 본문에는 디베랴 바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곳에 가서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근데 그 고기가 그날따라 안 잡히는 거예요. 그날따라 고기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어부들이 바다에서 그물을 던졌을 때 고기가 잡혀오지 않으면 그 허망한 마음, 그 아픈 마음, 그 실망한 마음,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인가 낭망이 되고 힘이 들고 그리고 뭔가 의도했던 것이 자꾸 이렇게 꼬여갈 때 바로 그 순간 우리의 결정은 두 가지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다시 말해서 그 내게 닥친 어려움을 내가 해결할 것인가, 아니면 그 어려움을 들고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갈 것인가? 이 두 가지 결단 앞에 우리가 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 나름대로 잘 나갈 때는 그냥 열심히 사세요. 그렇게 사시면 돼요. 괜찮아요. 그러나 때가 옵니다. 그게 하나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힘들어졌을 때, 고통이 올 때, 무언가 안 될 때, 바로 그때 때는 온 겁니다. 여러분들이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할 줄 아는 그런 귀한 심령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녔던 이 제자들은 그날 밤 그렇게 그물을 던지고 밤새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바로 그때에 그들 나름대로는 정말 애를 많이 썼죠. 날이 새어갈 무렵 어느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바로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어요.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거기에서 그들이 잡은 고기를 가지고 아침 조반을 같이 나눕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제자 중에 수제자였던 베드로, 이 베드로는 거기서 치유와 회복과 새롭게 태어나는 그 놀라운 경험을 해요.
오늘 이 자리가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 때문에 내가 새롭게 내 인생을 시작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 현장에서 이 제자들에게 했던 네 가지의 말씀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첫 번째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참 예수님 대단하시죠? 부활하신 예수님 거창하게 다른 데 관심이 없었었어요. 고기를 잡고 있던 사람이 고기를 못 잡으니까 그 고기 못 잡는 그 힘든 상황을 우리 예수님께서 타치하시는 거예요. 고기가 있느냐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들은 아무 대답을 할 수가 없었죠. 막막한 마음, 어떻게 가눌 길 없는데 예수님께서 고기가 있느냐 물었을 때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서 타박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거기서 뭐라 하지 않으세요. 거기서 해결책을 제시해 줍니다. 그 해결책이 다시 가서 그물을 내려봐라. 그물을 내리는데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봐라. 그들은 그 말 그대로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까지는 하나도 잡지 못했던 그 고기를 무려 153마리나 잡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떻게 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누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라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낙막하고 무너진 마음으로 눈물이 보일 때 바로 그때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좋으신 부활의 주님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먼 발치에서 그 고기를 잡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에게 또 한마디를 하죠. 잡은 고기를, 지금 잡은 고기를 내게로 가져오라. 물론 예수님은 이미 그 전에 제자들이 자기에게 다가오기 전에 딱 조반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숯불에 고기도 얹어 놓으셨어요. 떡도 준비하셨어요. 먹을 것 다 있었어요. 그런데 왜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 잡은 그 고기 지금 가져오너라 했을까요? 저는 오늘 그것이 우리에게 참 기쁨으로 상급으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동역하기를 소원하시는, 우리의 손과 발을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그리고 땀 흘려 잡은 그 고기, 그 고기를 같이 나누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니, 우리도 만들어주셨죠. 그분이 못하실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작은 정성, 우리의 작은 수고, 우리의 작은 노력, 그것을 우리 주님은 기뻐 함께 누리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달란트가 많이 있습니다. 재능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재물도 많이 있습니다. 건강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 가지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과 함께 더불어 나누며 기쁨을 만끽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배고파 보셨나요? 우리 젊은이들은 배고픈 게 무엇인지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시대가. 그러나 저희들 시대만 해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내일 먹을 양식이 없는 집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면 부디 내게 있는 것 가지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함께 식사를 나누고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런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성도님, 또 여기 오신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힘들 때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 부활하신 주님 앞에 나아가면 그분이 우리의 해결책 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 이 시간 새롭게 저희들 발견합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계신 부활하신 주님, 그래서 그 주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고 우리가 연약하고 쓰러질 때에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는 그 부활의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내가 가진 것 가지고 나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더불어 이웃과 함께 만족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